방미 부동산 티비의 방미입니다. 부동산 읽고 분석해주는 코너, 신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한제가 뚫어버린 집값 천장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일억 아파트가 줄줄이 대기 중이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네요. 뭐 읽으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반포 아크로리버 파크가 삼 점 삼 제곱미터에 당 일억 첫 돌파. 누군가가 찍었나 보죠. 예. 이게 매수, 음, 팔겠다고 내놓은 것을 누군가가 샀을 경우 그 값이 되는 겁니다. 첫 돌파 이렇게 나왔네요. 인근 단지 경쟁적으로 호가 올라 실거래가도 근접하다. 이뿐이 아니고 지금, 어, 인근의 래미안 퍼스티지, 대치동의 래미안 대치 팰리스를 비롯해 계속해서 강남의 아파트들은 반포동 뭐 할 거 없이 일억을 찍는다, 이런 말을 써놨네요. 오십구 제곱미터 약 열여덟 평이 이십삼억에서 이십사억으로 물건이 나왔고 거래가 됐는지는 지금 기사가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열여덟 평이 이십삼억에서 이십사억이다. 조정을 조금 해서 산다 하더라도 평당 일억은 넘는 것으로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정말 큰일 났군요. 아파트들이. 네. 학군 수요가 쏠리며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는 강남구 대치동 같은 경우에는 아, 삼 점 삼 제곱미터가 일억 원을 목전에 두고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제곱 오십, 어, 오십구 제곱미터 래미안 대치 팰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억 팔천, 칠 층이 고층도 아니고요. 그렇게 팔렸다고 하네요. 팔렸네요. 이거는. 일억이 넘는 것이네요. 와, 대단하네요. 음, 뭐 적은 평수일수록 요즘은 뭐 강남은 이십억은 기본이다, 이렇게 가는 것 같은 그런 장을, 장의 이야기를 시장, 시장 장을 읽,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이중 강남 사 구, 강남 서초, 송파, 강동구 거래량이 이천사백팔십일 건으로 전체의 이십사 퍼센트에 달했다고 하네요. 거래 네 건당 한 건이 강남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다만 지난달 이후부터 정부의 규제 강도가 높아지고 시장에 대한 단속 강화가 이어지면서 다시 주춤한 전망으로 내다보고 있다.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네, 그러나 여러분들은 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강남의 일부 지역들이 그렇게 팔리고 있는 것이고 좀 수도권에서도 조금 밖에 쪽으로, 거기다 또 완전히 외곽 쪽은 오히려 집값들이 어, 물론 좀 약간 그래도 교통이 좋은 곳은 보합일 경우도 있지만은 그렇게 큰 폭으로 오르지는 않았다는 것 좀 염두에 두셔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 누군가가 저한테 <laughs> 아파트 값 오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다가 요즘은 뭐 세금 많이 내니까 집 파세요 뭐 이런 내용을 썼다고 내린다 이런 얘기를 했다 이런 잘못된 네, 엉터리 같은 분석을 해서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한번 화가 나서 한번 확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저는 작년부터도 계속해서 올해까지도 이어져서 얘기를 하지만 경제 세계 경기 부양 흐름에 있어서 저는 이게 잘못된 부동산의 거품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런데 이 안쪽에 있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안쪽, 예, 안쪽이 어딘지는 여러분들 좀 아시겠죠? 네, 용산, 네, 강남의 몇 군데, 뭐 요즘은 뭐 마포, 성동, 그죠? 용산, 광진, 워커힐까지 굉장히 인기가 좋다고 하는데 또 어찌됐든 굉장히 값이 폭발적으로 오르고 인기가 좋은 이 몇 곳, 이것은 아무래도 이 노른자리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이게 말씀드린 대로 스페셜 동네 이런 것들이 확 떨어지기는 힘들다. 요 주의는 그렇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된 이야기가 어쩌면 똑같이 저는 항상 동등하게 말씀드리고 부동산을 사고 또 결정하실 때는 신중을 기울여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하나 더, 케이비에스 뉴스 기사 중에 본격적 부동산 세금 전쟁 내년부터 시작된다. 걱정스럽네요. 네, 부동산 시장을 잡았다. 이렇게 얼마 전에 티비를 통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내 때의 부동산 시장을 다 잡아버리겠다. 걱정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전국적으로는 어, 부동산 가격이 오히려 하락했을 정도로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로 못 잡는다. 걱정 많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거에 대한 내용은 뭐 여러분들이 더 자세히 뭐 기사를 읽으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알고 계시리라 믿고요. 아, 전체적인 제가 내용을 얘기하자면 작년에 집값이 제 집이 구억이었다면 올해는 십육억으로 오르는 공시지가가 올라버렸습니다. 공시지가가 오르면 어떻게 됩니까? 나라에서 거들려 하는 세금이 많아지지요. 보유세도 높아지고 종부세도 많아지고 그럼으로써 더 많은 몇 조의 돈을 더 뜯어가겠다는 네, 이런 내용이었죠. 그런데 오늘 내용처럼 본격적으로 부동산 세금 정책 내년부터 시작된다. 이 내용은 뭡니까? 네, 세금을 더 많이 걷기 위해 공시지가에 또 손을 대서 더 올려서 세금을 더 많이 받을까 하는 이런 공시법 개정안의 변수, 이런 내용들이 기사로 떴어요. 이게 공시지가를 많이 올리면 사실상 집값도 공시지가처럼 집을 사고 팔고 해야 되는데 공시지가가 오르면 시장에서의 반응은 공시지가 값 대비 더블로 올라가 버립니다. 공시지가가 십육억이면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됩니까? 현재 시장에서는 부동산 계약서 쓸 때 나오는 값 삼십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공시지가를 계속 올려서 세금을 걷기 위해서 올리면 집값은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올라가 버리는, 시장에서 반응하는 집값의 현 시세값은 더 올라가 버린다는 것이죠. 이게 뭘 위해서 이렇게 집값을 잡고 뭐 때문에 세금을 어, 이렇게 많이 걷어야 되는지, 쓸 돈은 많다곤 하지만 이게 퍼주는 이 룰이 잘 되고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사람들도 굉장히 불만이 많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쨌든 세금에 대해서는 이제 앞으로 내리기보다는 계속해서 뭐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다음 정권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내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왜? 계속 줬던 이 복지 문화가 커지면 커지지 줄어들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결말은 베네수엘라나 예, 여러 나라처럼 망하는 결과가 오기 전까지는 이 정치하는 인간들이 세금을 줄이지는 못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많은 갈등과 저 또한 많은 걱정을 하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고민하는 이천십구 년이 되셔야 할 것 같습니다.